자기의 일을 자기가 알아서 하는 것이 지혜이다. 저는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훈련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에게 기도훈련을 시켰으며 어떤 사람이 풍성한 열매를 맺는지 가까이서 지켜보았는데 결론은 스스로 기도를 하려고 애쓰는 사람이었어요. 교인들은 교회에서 시키는 대로 예배에 참석하고 헌금을 드리고 각종 교회 봉사를 하는 신앙생활이 몸에 배어있죠. 그러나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는 시간을 채우거나 기도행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전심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부르는 것은 물론 쉬지 않고 항상 깨어서 기도해야 해요. 이런 기도는 시키는 대로 해서는 할 수 없고 스스로 하려고 애를 쓰고 노력해야 합니다. 특히 쉬지 않는 기도를 하려면 혼자 있는 가정이나 직장을 비롯한 일상의 삶에서 기도하는 습관을 들여야 해요. 그러나 많은 이들이 지켜보는 곳에서는 성실하게 기도할 수 있어도 아무도 보지 않는 가정에서는 마음이 풀어져서 성령과 동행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이기 어려워요. 결국 스스로 알아서 하는 사람만이 성령의 사람이 될 수 있어요.